오늘은 디지털 세상에서 마음챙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는 스마트폰, 컴퓨터, 태블릿 등 다양한 디지털 기기에 둘러싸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잠시라도 디지털 기기 없이는 불안함을 느끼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이렇게 디지털 세상에 몰두하다 보면 현재에 집중하기 어려워지고 스트레스와 불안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 마음챙김이란 현재 순간에 주의를 기울이고 판단 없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디지털 세상에서 마음챙김을 실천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디지털 기기 사용 시간을 정해두는 것입니다. 알람을 설정하거나 앱을 이용하여 사용 시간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둘째, 디지털 디톡스를 시도해보는 것입니다. 하루나 주말 동안 디지털 기기 사용을 완전히 중단하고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거나 취미 활동에 집중해 보세요. 셋째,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는 동안에도 의식적으로 집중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메일을 확인할 때는 다른 일을 하지 않고 이메일에만 집중하는 것이죠. 넷째, 명상 앱이나 마음챙김 관련 콘텐츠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짧은 명상 시간을 통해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세상에서 마음챙김을 실천하면 스트레스 감소, 집중력 향상, 정서적 안정 등 다양한 긍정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잠시 멈춰서서 현재를 느끼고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디지털 세상과 건강하게 공존하는 방법을 찾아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